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팔 장 십사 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을 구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감사하며 성령을 받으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성령 강림절 특별 새벽성회 이틀째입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여러분 각 심령마다 강력하게 임해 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령님은요, 환영하는 자에게 임하세요. 그분을 기대하는 자에게 역사하십니다. 오늘 성령님의 두 가지 사역을 말씀드리는데, 하나는 내적인 사역과 외적인 사역인데요. 아, 내적인 사역은 그야말로 우리 심령 가운데서 보이지 않게 아주 잔잔하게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고 주님을 깨닫게 하고 주님을 닮게 하는 그런 내적인 사역이 있는가 하면, 또 성령님은 우리 눈에 보이게도 역사하십니다. 아, 사람의 병도 고치고요, 또 귀신도 쫓아내시고, 또 성령님 우리에게 은사도 주셔서 우리가 능력 있게 주의 사역을 감당하게도 하십니다.
아멘. 아멘.
오늘 새벽에 두 가지 사역이 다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적인 사역을 한 가지 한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성령이 아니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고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셨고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십니까?
아멘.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도저히 우리가 우리의 지성과 우리의 이성으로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부를 수 없는 거예요. 제가 선교 사역을 하면서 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다양한 인종을 만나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참 희한한 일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외모로 봐서 이 사람이 예수 믿을 것 같지 않은데, 제가 딱 오 분만 복음을 전해도 예수를 그 자리에서 눈물 흘리면서 영접하는 사람이 있어요. 할렐루야. 이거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저희가 이제 팀으로 사역을 했습니다. 세 가정이 팀으로 사역을 하는데 그 중에 한 가정이 이 무슬림을 전도를 하려고 그 무슬림을 데리고 와서 집에 같이 살면서 밥도 먹이고 가르치고 했는데 끝까지 예수님 영접 안 해요. 아니, 그렇게 사랑을 베풀어도 예수님 영접 안 하는 거 보면 이건 도저히 사람이 하는 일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열정을 부어고 아무리 사랑을 부어도 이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니까 예수님 믿지 않는데, 바로 같은 형제가 오 분 만에 예수님을 다 영접하는 걸 보고 같은 식구인데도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는가? 여러분, 성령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과거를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예수 믿기 전에 여러분 어떤 사람이었어요? 전혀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니었죠. 뭐 저같이 모태신앙 사람은 뭐 그런 경험이 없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어쩔 수 없이 이 환경 속에서 예수님을 미, 믿어야 되는 사람이었지만 어떤 분들은 예수를 믿을 환경이 아니었어요. 도저히. 예수를 알 수도 없고 예수를 믿어서도 안 되는 그런 환경에서 태어났는데 어느 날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나타나셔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신 것은 성령의 역사인 줄 믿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성령님은 그렇게 역사하세요. 근데 그 내면에서 변화되는 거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성령의 내적인 사역은요, 이렇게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 영접하게 하는 사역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성령님의 성품을 또 배우게 하세요. 성령님의 내면적인 열매이기도 하죠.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건요, 우리 마음 가운데 조용히 일어나요. 어머나, 저 사람이 이제 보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었네. 안 보이는데 어느 날 맺는 거예요. 조용히 맺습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우리 내면에서 일하시는 것들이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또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 가운데서 성령께서 이제 서서히 맺게 하는 내면의 열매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맺기를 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성품 바꿀 수 없어요. 우리의 기질, 우리의 이런 이 죄성, 이 악성, 이 독성 빠지지 않습니다. 성령, 거룩한 영이 여러분에게 임해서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을 장악하고 여러분 통치하고 다스릴 때 우리가 성령을 닮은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성령의 외적인 사역에 관한 말씀이에요. 빌립이요, 복음을 전하러 사마리아로 갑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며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어디에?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했는데, 사실은 성령을 받고도 열두 사도들은요, 복음을 전하러 사마리아로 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도들은 순종하지 않는데 집사가 순종합니다. 누구요? 빌립 집사예요. 저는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의 행전이 아니고 성령의, 성령의 행전이고요. 그래는 사도뿐만 아니라 집사들도 성령 받으면 사도들 이상으로 강력한 사역을 했다는 것을 저는 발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요, 대부분 집사 같은 그런 평신도들이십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사도들 이상으로 강력한 사역을 일으킬 줄 믿습니다. 사도는 목회자를 말하는 것이죠. 근데 목회자들이 할 일을 사도가 아닌 평신도 집사가 합니다. 어디를 갔어요? 사마리아로 갔어요. 그 당시 사도들의 눈에는 이 사마리아는 여전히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방인만도 못한 혼혈민족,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을 배반한, 상종하지 못할 인종으로 여전히 사도들은 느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때에 팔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갑자기 치십니다. 어떻게 칩니까? 박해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팔 장 일 절에 사람들이 다 흩어졌는데 사도 외에는 다 흩어졌다 이렇게 말했어요. 사도들은요, 예루살렘 떠나면 죽는 줄 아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은 절대 떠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사도들이 아닌 평신도들은 다 떠나서 그때 비로소 예루살렘 사역과 사마리아 사역과 땅끝 사역을 성령께서 강제로 일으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께 순종하면 성령님이 여러분을 강제로 사역을 일으키는데요. 그 중에서도 사도들이 아닌 평신도 집사가 사마리아 선교에 대한 순종을 드디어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마리아 선교가 이제 일어나는데, 하나님께서 사도가 아닌 이 평신도인 집사에게 외적인 능력을 보여주시는데 어떻게 능력을 보여주냐면 귀신이 떠나갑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귀신 떠나가는 능력 목사 선교사한테 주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성령께 순종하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게 성령 외적인 사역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빌립이 전도를 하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남녀가 다 예수를 영접하더라. 할렐루야.
아멘.
귀신도 떠나갔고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도 다 떠나가고 모든 질병이 다 떠나가는 거예요. 누구의 손에 의해서요? 집사를 통해서. 여러분, 집사도 성령께 붙들림 받으면 사도 이상으로 사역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평신도 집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 여러분은 성령께 붙잡힘 받는 주님의 종들입니다. 목사님만 주의, 주의 종이 아니에요.
선교사만 주의 종이 아니에요. 사도행전을 보니까 성령 행전이에요. 사도들은 엄밀히 말하면 사도행전 십 장 이후로는 별 볼 일 없습니다. 거의 사역이 없어요. 그때부터는 이름 모를 사람들이, 평신도들이, 그리고 오히려 불신자였던 바울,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께 강력하게 쓰임받는데 드디어 그들을 통해서 외적인 사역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 사마리아에 일어난 일들을 이제 시찰하러 베드로와 요한이 파송을 받아요. 창피한 일입니다. 사실은. 누가 원래 했어야 되는 일이에요? 사도들이 했어야 할 일을 집사가 하고 나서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어 진짜야? 라고 일종의 의심을 품고 가는 거예요. 정말 사마리아도 성령 역사했고 정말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를 믿어내가 믿지 못할 일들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가서 진짜인지 여부를 확인하러 갑니다. 창피하죠, 사실은. 다시 말하면 여러분 집사님이 어느 마을에 가서 목사 선교사가 안 하는 일을 한 거예요. 그리고 목사 선교사가 나중에 가서 진짜인지 여부를 확인하러 갔다. 여러분, 성령님은 누구라도 역사하시면 이렇게 일하신 줄 믿습니다. 제가 선교지에서 많은 선교사님을 만나봤는데 목사인 분들보다도 평신도인 선교사님들이 사역을 훨씬 잘해요. 훨씬 잘합니다. 왜 그럴까요? 목사 선교사들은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내가 목사인데, 내가 목사인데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당신들보다 뛰어나라는 교만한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 역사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안 해요. 교만한 사람에게는 성령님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평신도로서, 집사로서, 권사로서, 장로로서 사역하시다가 성령의 강력한 부르심을 받고 선교지로 나가신 분들 보면 하나님께서 겸손한 마음, 순수한 마음을 쓰셔서 그들을 통해서 질병도 고침받고요, 놀라운 역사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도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가실 때 여러분을 통해서 이 빌립과, 빌립과 같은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와 사도의, 이 베드로와 요한의 체면을 세워주세요. 어떻게 체면을 세워주시냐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어, 십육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자, 이 십육 절이 굉장히 미스테리한 본문이에요. 분명히 사마리아에서 많은 남녀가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십이 절에 보면. 그런데 성령 내리신 일이 없다라고 또 십육 절은 표현합니다. 이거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오늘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누구라고 시인할 수 없다고요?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 근데 이미 빌립의 전도를 통해서 많은 사마리아의 남녀가 예수를 주, 주라고 시인했습니다. 이미. 그리고 그 증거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십육 절은 성령 내리신 일이 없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자, 아까 주라고 시인했다는 이 부분은요, 성령의 내적인 사역입니까? 외적인 사역입니까? 내적인 사역이죠. 그러니까 내면에서 그들을 인정했고 내면에서 성령은 그들에게 나타나셨고 그들 마음 가운데 예수를 믿어야겠다는 그런 확신을 주셔서 내면의 변화를 일으킨. 그러니까 내적으로는 성령이 좌정하셨지만 여기서는 뭐 한 일이 없다고요? 내리신 일이 없다. 내리신 일. 그러니까 성령은 내면적으로 임재하시는 성령이 있고 내리시는 역사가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이 내리다라는 말이요, 에피핍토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뭐냐면 강력하게 임하다, 좌정하다, 강력하게 이 러쉬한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게 역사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면적으로는 역사인데 보이게는 역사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아직 그들의 삶 가운데서. 그러니까 제가 성령은 내면적인 역사가 있고 외적인 역사가 있는데 아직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는 외적인 은사가 나타나지 않은 거예요. 성령의 외적인 역사, 기적을 일으키는 역사, 귀신을 쫓아내는 역사, 이것은 사마리아 사람에게 아직 주시지 않았다. 그러니까 여러분에게도 성령의 역사가 지금 두 가지로 역사하는데, 하나는 이미 내 내면에 임하셔서 내가 예수를 믿게 하고 예수님을 주인하고 시인하고 또 예수님의 성품을 달라, 닮아가는 내면적인 역사는 일어났을지도 몰라도 아직 외적인 성령의 역사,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좌정하시고 통치하시고 하는 그런 외면적인 역사 아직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이죠. 이럴 때 사도들이 와서 이 사람들에게 안수를 하니까 이때 비로소 그들이 방언도 하고 하나님을 높이더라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사마리아에게 외적으로 역사했구나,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외적인 역사가 일어날 때는요, 반드시 부흥도 함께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성령의 내면적 역사도 중요하지만 외적인 역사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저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제가 주일날 설교 때 말씀을 드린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한 마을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근데 그 마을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이 드디어 나타났어요. 그런데 그 마을에 귀신을 숭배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 마을에 예수 믿는 사람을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은 그 부부의 남녀의 이 남매가 귀신 들려서 십몇 년을, 십이 년을 그렇게 귀신에 속박돼 있는 삶을 마을 사람들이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조롱합니다. 저 예수 믿어서 저렇다고. 그런데 그 십이 년 된 귀신이 이제 성령께서 내쫓아 주셨어요. 할렐루야. 이것은 성령의 외적인 역사가 그 마을에 나타난 것입니다. 왜 사람들은 안 믿습니다. 우리 내면에 일어난 일, 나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그것은 네 얘기지 내가 어떻게 믿어 라고 내면적인 역사에 대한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고 동의하지 않습니다. 근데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귀신 들렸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은 분명히 사람들이 볼 때도 무서웠던 사람이에요. 근데 온전하게 되고 이제 정상적으로 회복된 것을 보니까 그 마을 사람들이 발칵 뒤집힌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정말 하나님께서 이 마을에 찾아오셨구나. 여러분, 그 귀신 들린 역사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 이, 이 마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마을에서요, 사람들이, 제가 그랬잖아요. 그 마을은 얼마나도 귀신 역사가 심한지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어떤 사람들은 이혼하고 막 가정이 깨지고 죽고 무서운 일들이 너무 많은 마을이에요. 그러니까 고아들이 많았던 거예요. 고아들이. 부모 없이. 그런데요, 이렇게 그 마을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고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를 보니까 마을 사람들이 고아들을 저희한테 데리고 왔어요. 그 장로님하고 저한테 데리고 오더니 이 고아들을 맡아달라 합니다. 여러분, 저는 거기에 고아가 있는지도 몰랐고요. 근데 너무나도 놀라웠던 사실은 저와 함께 이 사역을 시작했던 그 장로님의 소원이 뭐냐면 고아원 차리는 거예요. 고아원을. 근데요, 중국에서는 외국인한테 고아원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외국인이 고아를 맡는 것은 그 국, 이 국가에 있어서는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죠. 그 자기 자국민에 의해서 고아원을 하기를 원해서 외국인은 허락하지 않는데, 이 마을에서 공동체가 이 고아들을 누구한테 맡길 것인가 골칫거리였거든요. 근데 저 예수 믿는 사람들 보니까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저 사람들한테 맡기면 이 고아들을 안전하게 보호하리라. 그래서 저희한테 고아 여덟 명을 데리고 온 거예요. 그리고 그 고아들은 그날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그 섭리를 깨달았어요. 아, 이 불쌍한 고아들. 하나님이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를 사랑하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저는 그 마을에 고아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하나님께서 그 고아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 기적을 일으키시고 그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해서 저희들한테 맡긴 거예요. 그 고아들이 예수를 믿고, 여러분, 그들이 얼마나 행복했냐면 예수 믿기 전에 그들이 그 공동체 우리 고아원에 들어오기 전에는요 먹을 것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 장로님이 아버지고 제가 이제 삼촌이 된 거죠. 아버지와 삼촌이 외국인, 한국인이에요. 지우개도 한국 거 쓰고요. 연필도 한국 거 쓰고 학교 가면 애들이 너무너무 부러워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한국 물건 하면 정말 지금도 그렇지만 애들한테 너무 부러움을 사갖고 우리 부모는 왜 살아갖고 나를 저 고아원에 안 보내냐 그럴 정도로 애들이 이 고아들을 부러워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이렇게 역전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께서 그 아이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 기적을 그렇게 일으킨 것이죠. 여러분, 이와 같이 성령의 외적인 사역은 사람들의 마음을 쉽게 변화시키고 쉽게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킵니다. 사도행전 역사를 보십시오. 성령의 역사가 오순절날 일어난 다음부터 사람들이 저 사람들이 왜 저러냐, 술에 취한 것이 아니냐라고 오해했을 때 베드로가 소위 말하는 오순절 설교를 하죠. 그때 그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그 이적을 보고 아, 이것이 성령의 역사구나 한 번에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날 회개하고 예수를 믿은 사람이 삼천 명이나 되었더라. 할렐루야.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눈에 보이는 역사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쉽게 반응한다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닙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서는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때 누구를 봅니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을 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 때 이 사람이 일어나 걷게 되는 기적을 또 사람들이 봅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이 일이 어찌 된 일이냐 할 때 베드로가 또 한 번 설교를 하죠. 그때에는 오천 명이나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와 같이 성령님이 외적으로 역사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궁금해하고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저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다만 우리의 내면의 변화뿐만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받고 귀신도 쫓아내고 병도 고치고 은사도 받고 그걸 통해서 부흥의 역사로 이어지는 것이 바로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 개인의 변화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성령의 외적인 역사가 임해서 여러분 가정의 부흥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믿지 않은 여러분의 이웃들이 예수 믿기를 축원합니다. 민족의 역사도 바로 이 같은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외적인 역사를 통해서 민족의 역사가 바뀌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평양 대부흥 얘기를 했죠. 평양 대부흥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 일어났던 웨일즈 대부흥, 인도의 대부흥, 미국의 아주사의 대부흥, 이 대부흥 역사에는 다 성령의 내적인 역사와 외적인 역사가 동시에 일어났어요.
제가 잠깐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으면서 제가 공부했던 엘에이에서 조금만 가면은 아주사라는 곳이 있어요. 아주사. 그 거리는요, 천구백 년대 초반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성령이 그 길거리에 역사해갖고요, 사람들이 그 길거리에 들어서기만 해도 다 쓰러졌어요. 얼마나 성령 역사가 강력하게 나타나는지. 그래서 아주사 대부흥, 엄청나게 유, 유명한 기독교 역사의 대부흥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이런 역사는 지금 일어나지 않을까요? 일어납니다. 기대하는 자에게 일어납니다. 성령의 역사를 믿는 자에게 일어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제 주님을 믿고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내면적인 역사도 분명히 일어나야 하겠지만, 여러분을 통해서 빌립 같은 귀신을 쫓아내는 역사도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병도 고치는 역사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그를 통하여 사마리아에 보니까 남녀가 다 예수를 믿었다. 엄청난 부흥이 사마리아에 일어난 거예요. 일어날 수 없는 곳이죠. 사도들은 무시했던 곳이죠. 그러나 한 명의 평신도 집사를 통하여서 성령의 역사를 기대했던 그 집사를 통해서 그곳은 하나님을 믿는 땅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은 역사가 여러분의 개인에게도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이 민족에 다시 한번 성령의 역사를 일으켜 주셔서 이 민족, 이 나라가 다시 한번 전 세계 민족을 열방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 민족으로 다시 한번 주님 헌신되는 역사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백구십칠 장 한번 부르시고 이어서 계속 찬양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함께 박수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구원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태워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인생의 횃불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충성의 은혜를 가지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아멘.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이겨주옵소서. 아멘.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주여 성령의 은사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두 손 높이 들고 주여 성령의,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우리 주여 세 번으로 있고 주여 주의 내적인 은혜와 성령의 외적인 능력이 우리를 덮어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주의 품이 우리 가정에 있게 하시며 하나님이 이 나라의 민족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세 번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이여, 주여, 주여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예수를 주시라 하나님이여 고백하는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이여 성령의 아픔까지 열매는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이 우리 내면을 변화시켜 주시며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여 주의 성령의 외적인 역사가 하나님이여 강력한 눈에 보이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하나님이여 귀신이 떠나가게 하시며 하나님이여 질병이 떠나가게 하시며.